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 Apink 핑크 석기의 석기 에이피아이엔케이입니다. 마스터 블레이더 핑크 석기의 베이블레이드 X 현장 체험학습 컨텐츠 베이블레이드X 익스트림 리그 롯데마트 토이저러스 안산점의 이 층에서 왔습니다. 저는 베이블레이드X 펜드래곤 팀 네 종류랑 또 닌자 섀도우 삼팔공 오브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또 핑크 석기를 이겨라 이벤트랑 또 마스터리그 대회 탐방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베이블레이드! 자, 지금부터 베이블레이드X 어, 펜드래곤 팀 네 종류랑 또 추천 조합은 닌자 섀도우 삼팔공, 어, 삼팔공 오브를 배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코발트, 드래, 코발트 드래곤 닌자 섀도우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버스트! 오, 퍼스트 피니시! 코발트 드래곤 퍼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어, 안녕. 안녕하세요.
코발트 드래곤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Over finish! 코발트 드래곤 over finish 사 대 영. 두 번째 베이는 블랙터틀 닌자 섀도우 디펜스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오, 오버건 날 뻔했는데 다시 들어왔고 스핀 피니시! 블랙 터틀 스핀 피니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 어, 스핀, 스핀 피니시! 닌자 섀도우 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일 대 일. 스핀 피니시! 닌자 섀도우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이 대 일. 스핀 피니시! 닌자 섀도우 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삼 대 일.
동시! 무승부! 쓰리, 투, 원, go shoot! First finish! 오, first finish! 음, 닌자 섀도우 first finish 오 대 일. 세 번째 베이는 펄타이거 닌자 섀도우 밸런스 대 스태미너 대결. 스태미너 대 밸런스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Over finish! 펄타이거 over finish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이 대 영. 브레이버가 스피드 finish! 펄타이거 일 점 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First! 오, first finish. 펄타이거 first finish 일 점, 이 점 오 대 영. 네 번째 베이는 와이번 게일 닌자 섀도우 기룡 대 닌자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Extreme finish! 닌자 섀도우 extreme finish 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Spin finish! 닌자 섀도우 spin finish 삼 대, 아, 사 대 영. 자, 오늘 배틀은 베이블레이드 X 펜드래곤 팀 네 종류랑 또 닌자 섀도우 삼, 삼팔공 오브를 테스트를 했습니다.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잠시 후엔 핑크석기를 이겨라랑 또 마스터리그 대회 탐방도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핑크석기를 이겨라 이벤트를 배, 배, 테스트, 어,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X 익스트림, 어, 베이블레이드 X 펜드래곤 팀과 같이 네 종류를 핑크석기를 이겨라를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어린이랑 같이. 자, 첫 번째는 펜, 코발트 드래곤 기본 조합. 어, 어 슈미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펜드래곤 대 추천 조합 대결. 어, spin finish! 코발트 드래곤 승리!
다른 걸로 해, 그럼.
자, 이번엔 두 번째는 블랙 터틀. 쓰리, 투, 원, go shoot!
나이트 대 블랙 대결. 어, 스피비니시 블랙 터틀 승리! 다른 베이를 고르세요. 자, 이번에는 펄타이거. 펄타이거. 쓰리, 투, 원, 모션! 유나이트 대 스태미너 대결. 과연 누가 이길까? 과연? 아, 졌다. 펄타이거가 졌어. 호메이 승리. 자, 다음은 와이번 게일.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자, 쓰리, 투, 원, 모션! 리저드 대 와이번 대결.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어, 졌다. 졌으니까 다시 재결. 그냥 이걸로 하자. 코발트 드래곤. 쓰리, 투, 원, 고슛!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야나 우리도 이거 하고 이제 뒤로 빠져있자. 사람들이 이제 준비하는 것 같아.
어, 졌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베이블레이드 X 익스트림, 어, 베이블레이드 X 펜드래곤 팀 네 종류랑 핑크 석기를 이겨라를 배틀을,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먼저 첫 번째는 코발트 드래곤 기본 조합. 쓰리, 투, 원, 고!
오, 이겼어. 자, 두 번째 블랙 터틀 쓰리, 투, 원, go shoot! 블랙 터틀 대 오, over finish! 블랙 터틀 승리! 승리! 자, 세 번째 펄타이거 지블레이드 펄타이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라시오 대 어, over finish! 어, 위저드 로드가 승리되었고, 자, 네 번째 와이번 게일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졌다. Nice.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배틀을 해볼까?
아니, 맞아, 똑바로야. 똑바로 하고, 이렇게 숙여. 똑바로.
쓰리, 투, 원, go shoot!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어, 스피드 finish. 어, 어, 사이다, 사회전 부족해. 어, 의자가 놔둬주세요. 다시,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자, 이제 연습 마지막으로 하고요. 우리 주니어 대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 몇 분 안 나온 거야? 몇 명씩 나오시겠어요?
드레셀, 먼저, 드레셀. 드레셀. 쓰리, 투, 원, go shoot! 오, 버스트! 아, 졌다. 잘했어. 자, 세 번째, 다음 세 번째는 브레이거. 브레이거로 세 번, 어, 이것만 하고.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졌다. 자, 마지막으로 와이번 게일만 하고 어, 쓰리, 투, 원, 고!
자, 신부님들 카메라 좀 놔주시고요. 어, 이제 또 가봅시다.
어, 잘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위저드 로드. 내가 이기겠어. <laughs>
오브보다는 차라리 볼을 자세히 보셔야지. 나 쓰려고 한 거 얘 때문에.
네. 어, 이럴 수가. 어, 이럴 수가. 어, 이런. 어. 어. 유나이트.
몰라. 대체 뭐였어, 석기? 유나이트.
유나이트.
와, 위험했다.
어, 어, 안 돼. 익스트림, 안 돼. 가라! 피니스! 공격! 어. 파랑색 피니스 내 거야. 어.
석기야, 잘했어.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제일 무서워.
메, 메탈리들. 메탈리들. 네.
이거, 이거, 이거.
네, 맞아요. 디펜스랑 밸런스. 파이팅! 네, 맞아요.
아이, 누구 멘탈
해축가, 메탈리들, 볼. 네.
석기 또 사 강 간다. 아, 팔 강.
없어요. 아, 안녕하세요. 텍사.
아, 알았어. 야, 이거 조, 조리 잘못된 게.
시작할게요. Ready, three, two, one, go! 가라 드래곤! 가라 드래곤! 공격해! 가라 드래곤! 공격해! 공격해! 드래곤! 가라 드래곤 갤럭시! 엔진기어 발동! 엔진기어 발동!
아, 갤럭시
지블레이드! 예. 메탈리들! 메탈리들!
메탈리드.
네. 네. 세! 어, 어, 이럴 수가.
마음을
제가 좀 잘할게요.
야, 지면 안 돼.
네. 일육공, 일팔공. 네. 세! 세 경기예요. 세 경기예요.
에어, 에어 아니었어. 네가 네가 주스러 가야지 왜?
아, 날려버리셨어요.
아이 좀 하지 마 좀. 아 좀 아 진짜. 혼나.
벌 받아요.
아, 딴 사람들한테 혼나.
네.
아, 석기가 계단 내려갈 때 뒤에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래.
오. 엘리베이터 타고 다닐 거야.
지하철에서 밀고. 트와이스 공연하는데 뒤에 밀 거야. 공중에서 부딪히는 게 아니고
터지고
네, 정상화 보스 판정입니다.
이 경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정상화 보스 판정입니다. 그러면 네, 드램보, 어,
어, 이럴 수가.
죄송해요. 끝났습니다.
아, 이럴, 아, 날아가는데?
끝났습니다.
어, 이럴 수가.
둘 다 여기 착지했고, 부딪혀서 터지고 날아갔어요. 자, 그럼 게임 끝났습니다.
좋네. 자, 온, 자, 온, 여러분, 오늘은 어떠셨나요? 자, 오늘은 베이, 토이저러스 안산점에서 BEYBLADE_X 익스트림 리그에서 핑크 석기를 이겨라랑 또, 아, BEYBLADE_X 펜드래곤 팀 네 종류랑 또 닌자 섀도우 배틀 테스트도 해보고 또 핑크 석기를 이겨라랑 또 어, 핑크 석기 이겨라 이벤트랑 또 마스터리그 대회 탐방도 했습니다. 다음 저는 목요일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음 베이블, 베이블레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오후 다섯 시엔 어 한국 챔피언십 아, 한국 챔피언십 시범 경기에 사전 접수도 했었고 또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BEYBLADE_X 한국 챔피언십 익스트림, 익스트림 리그 L 원 사전 접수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데-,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주 일요일, 다음 주 시월 이십일 일요일 롯데마트 인천 계양점 사 층에서 만나요.